가장 핫한 뮤지션 지올팍 교수님을 박수와 함께 모셔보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지올팍이라고 합니다.
오늘 행사의 슬로건이 Find Your Spotlight인데요. 현 시점 지올팍 씨야말로 자신만의 스포트라이트를 가장 잘 찾아낸 인물인 것 같아서 오늘 주제와 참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지금과는 달리 스포트라이트를 받기 좀 전에는 뭐 마이너하다 그런 얘기를 좀 들으셨었는데 그때는 좀 기분이 어떠셨나요?
오히려 그때가 기분은 더 좋았어요.
아.
주목을 많이 받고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바이럴이 된 건데,
현재의 지올팍님은 굉장히 좀 주가를 높이고 계신데 과거의 지올팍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처음에는 음악이 아닌 또 다른 길을 가시려고 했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한번 말씀을 좀 해주시죠.
사실 그 전에 저희 집이 되게 가난했어요. 엄청 가난하게 컸는데
본인도 이제 여러 작품에서 영감을 받았던 것처럼 본인이 만든 작품이나 음악이 어떠한 영감을 줬으면 좋겠다 생각이 좀 생기셨나요?
아까 말씀드린 거랑 또 연결되는 건데 점점 이제 시간이 흐르면 흘러갈수록 계속 시장의 다양성은 많아질 건데 그런 것들을 좀 자신감을 넣어주고 싶어요.
네네. 네. 지올팍의 최종 목표 어떤 건가요?
사실 저는 그 꿈이 뭐 어떻게 되세요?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? 막 이런 질문이 되게 어려운 게 계속 바뀌고 딱히 정해두진 않는 것 같아요. 네.
Find Your Spotlight라는 오늘 행사의 슬로건처럼, 그리고 지올팍 씨처럼 우리 모두가 본인만의 스포트라이트를 찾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